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아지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제가 이 아지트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세력들이 이탈을 한 신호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설거지 파동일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4시 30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화요일입니다. 실시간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보시면 아지트가 오늘도 떨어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보시면은 마이너스 4%가량 하락을 하고 있는데 54원 지나가고 있고요. 자, 어제도 보시면 음봉이 나왔는데 오늘도 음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왜 이렇게 빠지냐, 조정이 왜 이렇게 기냐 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어제는 제가 이 아지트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이 5거래일 동안의 흐름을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5개가 나오고 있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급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매도세가 나오는 거고요. 누군가가 자꾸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 터진 급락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5거래일 동안 너무나도 빠지나 보니까 제가 하락률이요 마이너스 52%예요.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빠지는 거냐라고 봤을 때 이 아지트 보시면은 아지트가 시총이 지금 115억으로 나오고 있는데 제가 어제 방송을 할 때만 해도 120억이었어요. 그 사이에 하루 동안에 5억이 증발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국내 5대 거래소 점유율이 99%, 그래서 보통 거의 다 대부분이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김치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총이 벌써 하루 동안 5억이나 증발을 했는데 지금 뭐 최신 정보를 보면요, 뭐 아무것도 뭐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최근에 나온 흐름도 없고, 그리고 거래대금이 근데 적은 편도 아니거든요. 34억 정도가 터지고 있는데 시총 대비해가지고서는 거래대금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빠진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다 파는 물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매도세가 왜 이렇게 나오는 거냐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요 차트는 좀 큰 흐름을 봐야 정확하게 볼 수가 있고요. 주봉상으로 조금 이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주봉상으로 여기 거래량이고요. 여기 지금 주봉인데 지금 보시면은 고가가 굉장히 높거든요. 지금 여기 이제 조금 줄여볼게요. 지금 고가가 이제 여기인데 가격이 1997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저가가 거의 37원까지 떨어졌었기 때문에 정말 고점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97%가 급락을 한 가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휴지가 되기 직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랑 요 고가권을 비교를 해봤을 때 엄청나게 대바닥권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대바닥권에서 거래량이 그런데 역대로 터지고 있거든요, 계속. 그런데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고점에서 터졌던 거래량보다 정말 그 이상의 거래량이 빵빵 터지고 있는데 절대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떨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다라는 거는 대바닥권에서 누가 자꾸 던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설거지 파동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대바닥권에서 왜 물량 정리가 나오는 거냐라고 봤을 때 상폐빔일 가능성도 조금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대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들어온다라는 거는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세력들이 작정을 하고 끌어올리려고 매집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바닥권에서 이제 매집을 하려서 폭등시키려고 이제 매집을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상폐빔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극과 극으로 벌어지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요 아지트 요 코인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97%가량 빠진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물량 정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빗썸 거래소에서 유독 대바닥권에서 갑자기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이렇게 급등을 하는 코인들이 있는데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게 왜 그런 거냐면은, 자, 지금 보시면은 루나 사태를 겪고도 여전히 묻지마 상폐가 나오고 있다 나왔죠. 그래서 상반기에 상폐 코인이 가장 많은 곳이 코인원 24개, 빗썸이 14개, 업비트가 1개입니다. 빗썸에서요 꽤 많은 코인들이 상폐를 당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폭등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이게 어떤 코인인지 잘 보시고 접근을 하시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1333개 코인에 대해서 이제 재심사가 들어간다라고 7월 달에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조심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제 유튜브를 보시면은 요 상폐 당할 수 있는 거 조금 이제 이상하게 이제 급등하는 이유가 없는 코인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맵프로토콜 요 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260%가 이제 바닥에서 급등을 했다가 전부 다 돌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유 없이 급등을 하는 코인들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맵프로토콜 요 토큰도 지금 보시면은 갑자기 이제 바닥권에서 260%가 급등을 했다가 상승을 전부 다 돌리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좀 수상하게 올라가는 코인들은 여러분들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내가 보유한 코인이 혹시라도 상폐를 당할 수가 있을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도 지금 계속 예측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상폐 예상 목록에 이제 24개의 코인을 적어놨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명단을 가려놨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예측으로 이제 리스트를 만들고 있는데 상폐가 안 당할 수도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어디까지나 예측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이 코인이 상폐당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명단에서 가려놨고요.
지금 보시면은 뭐 김치코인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유통량이 불분명한 사유로 상폐 리스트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코인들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뭐 업비트에 단독 상장한 코인 김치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적어놨는데, 지금 내가 가진 코인이 요 리스트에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으로 오시면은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010-5933-3168입니다. 문자로 아지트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요 코인 리스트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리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구독자가 149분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지난주에 75분 계셨는데 거의 한 2배가량으로 이제 푹 늘어났는데, 지금 요 방 자체가 이제 매매도 같이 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원래 많은 인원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시는 대로 바로 연락을 주셔야 입장이 가능하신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내가 가진 코인이 혹시라도 상폐당할까봐 조금 불안하신 분들, 특히나 이제 대바닥권에서 거래량이 급등을 하는데 못 올라가는 거 이런 거 좀 있으면은 여기 리스트에 있는지 좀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아지트 코인은 지금 다시 한번 이제 보시면은 조금 이제 불안한 게, 지금 확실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5일 연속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수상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설거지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사실 이 정도면은 물 타는 것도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 물 타도 빠져나올 수가 있을지 조금 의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